이거 그냥 구십 도, 아, 그러니까 저는 원래 옛날에 수비 때 이렇게 위로 올리긴 했는데, 지금 근데 이거 지금은 일단 그거보다도 일단 옆으로 먼저 굴리는 것도 해봐야 돼.
어, 어, 어. 어. 아, 그래요? 연습을 앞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낫다고?
연습을 할 때, 아니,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위로 올리는데, 그게 일단 옆으로 먼저 긁으면서 긁는 거부터 해, 그러면.
그러니까요. 그걸 배우고 싶어, 나. 어. 그, 긁는 건 가끔 요즘에 쓰는데, 이렇게 그냥 넣는데.
근데 이걸 뒤로 빼잖아.
어.
그러면 빨리 안 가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를 전진해서 빨리 보내려면 스윙이 나가줘야 되는데, 이게 나가야 되는데,
어, 뒤로 빼는 게 아니야. 네. 아, 스윙 이렇게 끌으면서 나가는 거야? 끌으면서?
그치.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지.
아, 이렇게.
그러니까 시선수로 봤을 때는 여기서 이게 일단 많이 빼면은 더 세거든?
아, 어, 어,
뺐다가 얘가 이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데, 희선 씨는 아까 일로 잡아 뺐잖아.
아, 이- 이렇게 긁는 거야, 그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요렇게 있다가 구십 도로 이걸 집게 손가락으로 해서 요렇게 난 요걸 쓰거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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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보내는 거야. 약간 이렇게 보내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나?
자세 일단 얘 항상 자세는 숙여.
아, 자세, 맞아요. 자세 해야지.
서브할 때 자세 숙이고 던지면 얘를 많이 뺄수록 좋아. 근데 처음에 이제 맞추기가 좀 그러면 어쨌든 빼는 거는 이제 연습하면 되고, 그 상태에서 찍혀서, 그러니까 너무 위로 올리지 말고 얘는 그냥 보낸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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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위로 올리지 마요. 아, 그냥 이렇게 보내.
저기 저 모서리로 하면서 보낸다 생각해봐.
이렇게 보내요. 그냥 이렇게.
어, 그렇지.
이런 식이야?
다시 타점이 중요하다.
아니야?
상체 숙여.
아, 낮아야지. 타점이 낮아야지.
응, 일어나지 말고 눈, 눈만 치켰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던져.
나, 너, 나 맞을까 무서워.
안 맞아. 여기까지 안 와, 스윙.
이거야?
그치, 어, 그거지. 근데 좀 더 길게 뽑아.
어, 길게 뽑아. 아, 이렇게 뽑아야 되는데 뽑는 게 무서워.
아니, 그러니까 들어, 좀 더 들어. 아니, 무서워하지 말고.
아, 이것도 무섭고, 이것도 무섭고, 다 무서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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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기, 저기요.
알았어.
더 뺐어. 자, 피해 있을게.
말 이렇게 자. 아, 이거
아유, 소심하게 하네, 진짜.
소심하다. 알았어요. 쭉, 쭉이잖아.
아니, 근데 쭉 나가려면, 봐봐.
쭉. 아니야?
쭉, 쭉 나가려면 백스윙이 많아야지. 백스윙이 짧으면 가능성이 짧잖아.
아, 가는 것도 짧다. 쭉.
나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와.
아, 근데 그거 잘 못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지금 연습할 때는 뭐 나가고 이런 거 겁내지 말고 일단 빼.
서브도 여기서 이렇게 넣는데. 어, 그러니까 크게 할게요. 어, 그쵸. 쭉, 쭉.
그렇지. 근데 상체를 눌, 근데 상, 상체를 눌러놓고, 눌러놓고 눈만 떠.
더 넣어야 되겠네. 상체가 이렇게 해야 돼. 눌러야 돼. 계속.
왜냐면 이게 어디서 맞추냐에 따라서 높이랑 속도가 달라지니까.
아니, 다리는 안 써?
아, 저기 일단 그거는 놔두시고요.
얘는? 아, 그래?
다리 쓰더라도 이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쓰는 거지.
아, 그래?
그렇지. 눌러봐. 그렇지.
아, 근데 또 짧다.
아, 저기 일단 뒤로 가봐요. 그리고 거리가 너무 가까워.
아, 뒤로 가요? 서- 서브를 좀 뒤에서 넣어?
이게 짧은 게 스윙을 내가 아까 이렇게 보내라 그랬잖아요.
어.
근데 자꾸 이거를 일로 잡아당기, 아니, 못하는 게 어딨어.
예, 못 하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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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당긴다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냥 나가게 해, 나가게.
이렇게 넣어. 예.
안 나가, 어, 진짜 나가네?
아, 지금, 지금도 이렇게 넣어?
<laughs> 이거는 뭐냐면 위에서 아래로 치면 나가, 공을.
이렇게 당기면 나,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옆으로 긁는다고 하는데 이거를 위에서 아래로 치면 나가고 말 그대로 진짜 옆에서 옆으로야.
아, 옆으로 긁어야 되는데. 아, 옆에, 옆으로.
오른쪽에서. 근데 타점이 높잖아.
이런 느낌이야?
근데 너무 구십 도다. 네.
아씨.
이렇게 했다가 찍혀서 가.
다시.
이런 느낌이야?
아우, 여기 힘 좀 빼고요.
아휴.
아우, 힘 좀 봐. 집게 손가락이야. 그럼 얘가 약간 사실 완전히 이쪽은 아니고, 이렇게.
아, 그래요? 이렇게 가야 돼? 아, 이렇게 가야 돼? 어, 느낌 이상한데, 나?
응. 내 왼손이라.
자, 이렇게 가? 이런 느낌이야?
봐봐. 응. 아, 이게 이쪽이 아니고, 봐봐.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너무 세워. 자, 조금 누여봐, 살짝. 구십 도보단 조금 누여봐.
이렇게 돼요?
아니, 그건 커트고.
아유, 커트 되는데, 나.
자, 문질러봐. 자, 빼. 그렇지. 그건데, 저쪽으로 보내, 스윙을.
이거 아니야? 어.
어! 아, 비슷해. 다시. 어, 비슷해요. 맞는 순간 임팩트를 빨리 해, 이제. 오! 근데 이게 얘가 너무 나가면 나가요.
아.
그치? 비슷해.
이건가?
다시. 응, 해봐요. 비슷해. 근데 끝을 자꾸 올리지 마. 그렇지. 오!
이런 느낌.
이거를 뺄 수 있으면 해봐요.
예.
자, 뺄 수 있으면, 아니, 일단 뺄 수 있으면 여기까지 빼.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여기 본인 요 옆구리 있잖아요. 여기, 여기 감싸도록 빼.
알았어요.
그럼 처음에는 아마 좀 튈 거야. 근데 끝이 올라가면 안 돼요.
아, 올라가면 안 돼.
옆구리 갔을 때 끝이 올라가면 안 되고, 요렇게 일자로 해서 그냥 들어가.
해서, 이렇게 들어가요?
응, 그치, 그치, 그렇지, 그치.
어떻게 들어가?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조금 자세 좀 더 앞에 보고.
어.
아니, 너무 옆으로 틀지 말고. 자세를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잠깐만. 예,
응, 좀, 그, 아, 저 뒤로 와요. 아, 이, 저기요. 이건 너무 일자. 예, 됐어요, 됐어요.
예. 이런 느낌인가?
오, 그치. 그래가지고 넣을 때, 약간 넣을 때 우리가 이렇게 가잖아. 그치?
예.
넣을 때 약간 이렇게 간단 말이야.
예.
어, 얘보다 살짝 한 나무 한, 아, 두 칸? 그렇지.
예.
그렇지. 근데 끝이 올라가면 안 돼요. 대부분이 올라가거든?
아, 올라가면, 아, 올라가면 안 된다고.
그냥 가. 우리가 커트 방향전환 넣을 때는 내려가는데 지금은 그냥 가봐.
음, 아, 예, 그냥 가.
일자로. 응.
그냥, 이렇게구나.
그렇지. 오! 이 느낌이야. 소리가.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렇지. 근데 이제 지금 나가는 이유는 이게 이게 들리잖아요.
예. 아, 들리지 마.
그렇, 지금 튀잖아. 위에서 아래로 쳤어.
아, 위에서 아래로 쳤어.
그렇지.
어, 어.
지금도 뻗었어, 너무. 긁어, 긁어. 어, 긁어.
지금도 조금 뭔가,
어. 응.
어?
어.
지금 된 거죠?
보내. 그치. 보내. 이쪽으로 빼지 말고 그 코스로 보내봐. 그럼 약간 내 왼쪽, 그치. 왼쪽 요, 요, 요 관자놀이 쪽으로.
어, 관자놀이 쪽으로?
그렇지. 어. 문질러. 그냥 이렇게 문질, 이렇게 문지른다.
문지른다.
음.
자, 문지른다.
그렇지. 그렇지.
비슷해, 비슷해 보여?
문지른다.
자, 문지른다.
음, 그렇지.
어때요? 비슷해 보여요?
조금 내려봐, 살짝.
아, 또.
어, 아, 이게 왜냐면 본인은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생활체육분들은 자꾸 쓴단 말이야, 들어갈 때.
오! 오! 오, 느낌 좋다. 예, 예. 어떻게 맞아, 아, 쓰지 마. 이렇게 들어.
근데 지금, 지금 내린다고 생각하는데 일자란 말이야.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조금 내려.
어, 내린다고 생각해.
그러면 들어갈 때 어차피 약간 올라오거든.
아,
이게 끝이 쓰면 공이 튄단 말이야. 그렇지.
오!
그래. 대부분 내가 알려주면 사람들이 들어갈 때 이게 서버리더라고.
와!
근데 쓰면은 공이 떠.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좀 내리고 시작을 해.
아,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밑으로.
예. 아무튼 앞으로만 던지면 돼요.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